이제 발표는 이제 창조 패러다임의 도래, 그리고 콘텐츠 산업의 현황, 그 정책 비전, 그리고 콘텐츠 산업 육성 과제 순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자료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성과 상상력이 이제 과학기술과 ICT와 결합해갖고 새로운 산업과 시장을 창출해내는 이른바 창조경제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의 대안으로 미국, 영국을 비롯한 선진국들도 이런 문화 콘텐츠 중심의 창조 산업에 선제적인 투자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런 콘텐츠 산업은 상상력과 아이디어로 일자리를 창조하는 그런 고용 친화적인 산업일 뿐만 아니라 고부가 가치 산업이기도 합니다. 또 그리고 한류와 같이 세계 시장 진출을 통해서 국가 브랜드 가치를 제고시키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콘텐츠 산업은 2012년 기준으로 해서 매출액은 88조 원, 종사자 수 60만 5천 명 그런 수준이고, 특히 최근에 디지털 콘텐츠 매출이 연평균 20.2%의 그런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콘텐츠 업체 대부분이 이제 영세하고 그래서 제대로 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고 또 콘텐츠 수출도 지역에 편중되거나 또 게임과 같은 일부 장르에 치중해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불법 복제 문제라든가 불공정한 거래 관행 이런 것들이 있어갖고 아직까지 건전한 콘텐츠 생태계가 조성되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도 합니다. 다음입니다. 문화부와 미래부는 콘텐츠 산업으로 창조 경제를 견인해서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를 실현하겠다는 그런 정책 비전을 수립했습니다. 그래서 2017년까지 시장 규모를 120조 원으로 키우고 100억 달러 수출, 69만 명 고용 달성을 목표로 해서 창의성과 상상력을 지원하는 창조 기반 조성, 그리고 창업 활성화 및 창의 인재 양성, 그리고 글로벌 콘텐츠 육성 및 지역 기반 강화, 그리고 건강한 콘텐츠 생태계 조성 등의 과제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창의성과 상상력을 지원하는 창조 기반 조성입니다. 창의적 콘텐츠 제작 지원을 위해서 현재 문화와 영화에 9천억 원, 그리고 방송통신 분야에 한 200억 원, 이렇게 해서 9,200억 원 규모의 모태펀드를 결성하고 있는데 2017년까지 1조 8,200억 원 규모로 이제 확대하고, 또 완성될 콘텐츠를 담보로 융자를 쉽게 받을 수 있는 콘텐츠 완성 보증제도도 확대 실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금년 하반기에는 콘텐츠 공제조합을 설립해서 융자, 보증 등의 그런 자금 지원을 강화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문화와 과학기술을 융합한 선도적 콘텐츠 기술을 개발하고 교육 등 타 산업과의 기술 융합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해 나가겠습니다.
CT 연구소를 개원하는 등 콘텐츠 분야 서비스 R&D를 강화하고 플랫폼, 네트워크, 디바이스와의 연계를 통해 신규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자 합니다. 창조경제 시대에 부응해서 현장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제도 개선도 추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작권 신탁 범위 선택제와 저작권 관리 경쟁 체제를 도입하고 작은 영화관 건립을 위하여 민간의 공공시설 관리 운영이 가능하도록 관련 지침을 마련하겠습니다. 대중음악 공연장 대관료 및 저작권 단체의 공연 사용료 징수 체계를 개선하고 콘텐츠 수출 활성화를 위하여 수출입 은행의 투자 여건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도로에서의 영상물 촬영 협조를 위한 지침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한 상영과 등급 영화를 예술 영화 전용관에서 선별적으로 상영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영상물, 게임물, 뮤직비디오, 웹툰 등의 그런 등급 심의 제도도 개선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이제 창업 활성화와 창의 인재 양성입니다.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창업으로 이루어질수록 하기 위해서 창작과 창업의 공간인 콘텐츠 코리아 랩을 설립하겠습니다. 문화부와 미래부 간의 협력을 통해서 분야별로 2017년까지 전국에 23개소의 문화융합형 랩, 디지털 선도형 랩을 설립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관계 정부 부처 및 민간과의 협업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콘텐츠 분야의 유망 직업군을 발굴해서 지원 가능한 일자리 분화를 유도하고 문화벤처 설립 활성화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콘텐츠 분야 1인 창조기업과 협동조합 설립도 지원하겠습니다. 고용 지원 사업 등을 통해서 콘텐츠 분야 고용을 확대하고 콘텐츠 산업 종사자들의 고용 여건을 개선해 나갈 것입니다. 창조 경제 수행에 필요한 창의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도제식 창의 숙성 과정인 콘텐츠 창의 인재 동반 사업을 지속 추진하고 청소년 대상 콘텐츠 교육 강화, 차세대 디지털 콘텐츠 기획 인력 학위 과정 확대 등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인재 양성 시스템도 구축하겠습니다. 또한 콘텐츠 산업 분야의 현장 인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창의 인재 개발원 설립도 추진하겠습니다. 세 번째 과제는 글로벌 콘텐츠를 육성하고 지역 기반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콘텐츠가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콘텐츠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해외 진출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 체계를 가동하겠습니다. 해외 진출을 위한 글로벌 펀드를 확대하고 마케팅 투자 전담 펀드 조성도 추진하겠습니다. 관계 부처 기관 합동으로 해외 진출 지원단을 구성 운영하고 글로벌 창업 지원센터, 해외 IT 지원센터 등을 활용해서 해외 창업을 촉진하겠습니다. 유망 콘텐츠의 국제 공동 제작을 활성화하고 국내 기업이 헐리우드나 중국 등에서 3D 프로젝트를 수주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중국 시장 진출을 위하여 한중 문화산업포럼을 구성 운영하고 콘텐츠 공동 제작 등을 지원하는 일명 펑이오 프로젝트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아프리카, 러시아, 중남미 등 신흥 콘텐츠 시장에 대한 진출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방송 영상 콘텐츠 제작, 송출, 유통 설비인 빛마루를 오는 9월에 일산에서 개관하고 스마트 콘텐츠 센터를 확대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전차 출판, 스토리 만화, 패션과 같은 차세대 유망 콘텐츠 산업도 적극 개발해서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음악, 게임, 애니메이션 캐릭터, 영화, 뮤지컬 등 글로벌 5대 킬러 콘텐츠 육성을 통해서 육성을 위해서 K-팝 전문 공연장, 모바일 게임 센터, 애니메이션 제작센터를 설립하고 온라인 부가시장 통합 전산망 구축 등에도 힘쓰겠습니다. 지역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주기 위해서 지역 콘텐츠 산업 육성에도 힘쓰겠습니다. 한국형 디지털 테마파크를 조성하고 영화관이 없는 지역에 작은 영화관을 설립하고 지역 영상 미디어 센터를 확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도권과 지역의 산지에 있는 방송통신 디지털 콘텐츠 제작 인프라를 연결하는 그 연계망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과제는 건강한 콘텐츠 생태계 조성입니다. 건전한 저작권 유통 환경을 마련하고 공공 저작물에 대한 이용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디지털 포렌식 지원과 자유이용 허락 라이선스를 확대하겠습니다. 콘텐츠 제작 및 유통상의 공정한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분야별 표준계약서와 공정거래 가이드라인을 보급하고 콘텐츠 유통 실태를 주기적으로 조사해서 개선책을 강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예 기획사 등록제, 또 15세 미만 청소년 연예인 권익보호를 주요 내용으로 하는 대중문화예술산업발전지원법도 제정할 계획입니다. 대중소기업 동반성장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분야별로 동반성장협의회를 구성 운영하고 콘텐츠와 유통업계 간 상생협력 체계도 구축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가족용 소재 영화 제작을 지원하고 기존 공공 공간을 문화복지형 콘텐츠 향유 공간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소외계층의 콘텐츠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 장애인용 영화 제작 지원을 확대하고 UH 콘텐츠와 같은 차세대 콘텐츠에 대한 이용 안전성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과제들을 추진하기 위해서 현재 총리께서 위원장으로 계시는 콘텐츠 산업진흥위원회를 중심으로 범정부적인 추진체계를 확립하고 특히 이제 미래부와 저희 문화부가 협력해서 관련 사업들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고 또 법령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이에 대한 이제 후속 조치로 해서 게임, 또 방송, 음악 등 각 장르별로 해서 그 세부 진흥 계획도 빠른 시일 내에 마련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그 콘텐츠 산업 진흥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